여행을 준비 중이신가요? FONOV 여행용 캐리어는 디자인, 수납력, 실용성, 내구성 모든 면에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캐리어는 확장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여행 중 늘어나는 짐도 걱정 없이 수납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에 두어도 촌스럽지 않으며 감각적인 색상 덕분에 짐 찾을 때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손잡이는 튼튼하고 높낮이 조절이 부드러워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내부 수납 공간은 잘 나뉘어 있어 속옷, 세면도구, 전자기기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 캐리어는 단순한 짐 보관 도구가 아닌 믿음직스러운 여행의 동반자입니다. 가성비, 디자인, 실용성 3박자를 모두 갖춘 FONOV 캐리어는 앞으로의 모든 여행에 함께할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